우리 도롱뇽 노래 뮤직비디오를 만들었는데 만들어보니 어땠어?
재밌었어. 같고 너무 쉬웠기도 하고 그랬어요. 같고 너무 쉬웠기도 하고 그랬어요.
힘들고 재밌고 신기하고 했어요.
재밌었는데 조금 어렵기도 했어. 약간 편집하는 거를 막 동영상도 넣어야 되고 사진도 넣어야 되니까 그걸 막 찾는 것도 많이 어렵고 그래서 어려웠던 것 같아요.
저는 모르겠어요. 머리가 빙빙 돌아갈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 했으니까 갑자기 짜증나고 갑자기 내 웃는 모습이 나오니까 갑자기 머리에 피 나고 갑자기 짜증나가고 사람이 아이 빡! 해보고 싶어요.
그 뮤직비디오 편집하는 거. 다. 사진 넣고 사진 저장하고.
다 힘들었어요. 다.
질문 2. 도롱뇽이랑 함께 봤던 사진과 영상을 다시 보니까 도롱뇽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어? 점점점점점 로딩 중, 로딩 중.
잘 지내?
로딩 중, 로딩 중, 로딩 중. 도롱뇽아 잘 지내.
도롱뇽이 지금 살아있는지도 물어보고 싶고, 도롱뇽이 얼마나 잘 지내고 있는지, 그리고 얼마나 컸는지도 물어보고.
저도 그 도롱뇽이 살아있는지도 물어보고 싶고, 다시 여기로 다시 만날 수 좋겠다고 말해주고 싶어요.
도롱뇽이 다른 도롱뇽한테 먹혔는지도 궁금하고 죽어있는지 살아있는지 궁금해요.
잘 가라 우리 도롱뇽.
잘 가라 우리 도롱뇽. 우리는 만 3학년이 되는데 어떤 느낌이야? 그 다음에 친구들 기수에게 한마디를 해줘.
3학년 때 절대 오지 마, 기수.
현재 마이크 계속 그렇게 하면 안 돼. 소리 안 들어.
반 이름을 삼각김반이라고 부르고 삼각김밥 있잖아요.
김밥.
삼각김반.
이제 3학년이 되는데 어떤 느낌이야? 친구를 기수에게 한마디 해줘. 싫은데.
너무 기수가 나쁘다.
나쁘고 까칠하고 글쓰기를 진짜 엄청 많이 시켜요.
나 2층에 없다?
하루에 4번 한 적도 있어요.
기수쌤이 좋았던 점은 뭐예요?
웃기다.
없어요. 웃기다.
웃겨요?
웃겨요.
어떤 점이 웃겨요?
99.9%는 웃긴 0, 아니 99.
아, 기수가 좋은 점 하나 있었어요.
아!
간식 주는 거. 나도 간식.
3학년이 되면 성장할 것 같고 잘하고 있다고 말해주고 싶어요. 자기 스스로. 졸릴 것 같아서
누가 졸려요?
졸려요.
아, 졸릴 것 같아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기수쌤. 다음에 3학년 맨날 맨날 우리 반 대주게 해주세요. 사랑합니다. 뽀뽀합니다. 그 말 취소.
절대 3학년.
네. 이번에는 도롱뇽이랑 거의 조금 똑같은 개구리를 키울 것 같아요. 그리고 친구들한테 기수 한마디를 해주니까 진짜 뭐지? 기수한테 기수를 진짜 사랑했고 다른 선생님 오면 그럴 것 같아요. 그 느낌이
뭔데?
3학년이 되니까 진짜 좋을 것 같아요.
일단 3학년이 되어가고 있으니까 3학년이 되면 동아리도 동물 키우기 동아리 그런 게 있으니까 좀 책임이 따를 것 같고, 다른, 내가 3학년이 되면 2학년, 1학년 애들이 좀 동생이니까 좀 돌봐야 할 것 같은 그런 책임감이 들어서 좀 힘들 것 같아. 뭐 그리고 다른 과목도 좀.
나는 3학년이 되니까 선생님이 바뀌니까 조금 익숙하지 않을 것 같아.
음, 어, 저는 이번에 도롱뇽이랑 같이 했던 게 이제 3학년 때는 다른 동물 키우기 동아리 때는 다른 동물 키우면서 막 이런 것도 하는데 만약에 그런 걸 키우면서 도롱뇽이랑 같이 있었던 그런 추억들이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요.